천공의 노래가 천팔백 타. 얘는 뭐 별 차이가 없네. 아니 이게 주력기 타수가 맞아? 그냥 공격을 받을 때마다 막 끊겨버리는구나 천노가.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윈브분께서 계정진단 및 수로 근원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일단 한번 싹 훑어보자고요. 본주님께서 맡겨주신 게 진일라 가능 여부, 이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윈부분의 이런 딜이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그걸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런 스펙을 놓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윈브가 키다운이라서 불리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윈브의 이 전체적인 딜량, 이게 중요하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키다운을 갖고 있으면 진일라에서 이렇게 때리면서 이동이 가능한 이런 직업들이 진일라에서 웬만하면 유리합니다. 진일라를 지금 벽 쪽에다 박아놓고 하잖아요. 공격을 피해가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딜을 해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직업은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윈브는 잠깐 잠깐 이런 스킬들을 쓸 때, 이런 스킬들을 써야 될 때 이 딜을 멈춰야 되긴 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애매해. 적어도 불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근데 이 아케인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자버프로 이렇게 간 건데 맥댐 근처까지 보잖아요. 지금 기본적인 타수. 근데 이거는 잠깐만, 이 본주님이 이거 너무 못 치신 것 같은데? 천노가 천칠백 타라고요? 이건 지금 이해도가 좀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만 이천 타 나오는 직업이 없어요 지금. 못해도 한 이만 삼천 이 정도 나옵니다. 지금 뭐 레벨을 포함해가지고 아이템 자체는 작을 잘 해놓으셨어요. 근데 부족한 게 보이긴 합니다. 유니온도 낮고 주얼 포함해가지고 업적도 그렇고 심볼도 맥강이 아니죠. 이것도 커요. 길드 개인 스킬, 개인 스킬도 굉장히 낮은 편이고 알게 모르게 빠지는 딜들이 많다는 얘기죠. 못장이를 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일라에서 유리한 직업이면 일 문장 정도로도 진일라에서 일 인분이 가능합니다. 십팔 조에서 십팔 점 오 조 이런 직업이 있어요. 만약에, 만약에 윈브가 유리한 직업이라 이약 플러스 일 문장 정도로 현 스펙에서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지. 근데 지금 중요한 게 윈브가 진힐라에서 유리한 직업이냐, 딜적인 구조에서 진짜 유리한 직업들처럼 딜을 잘 넣을 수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직접 가본 분이나 이런 분도 제 주변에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유리한 직업이다 이러면은 에디로 채운 이 스펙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일 인분이. 왜냐면 얘가 키다운이라서. 근데 이 키다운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극딜기 이런 스킬들을 활용을 함에 있어서 진힐라에서의 딜이 어떤가, 이걸 종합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죠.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캐릭을 이해하고 싶은데 그에 비해 알려주시는 분이나 아, 리드하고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윈브의 뭐 대장격 되는 이런 분이 없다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에디작도 이렇게 완벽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끝내 놓으셨고 한 삼 아케인, 사 아케인 이 정도 가면은 그냥 무조건으로 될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저의 예상입니다. 사 아케인 달면 여기서 올라가는 딜이 평균 딜로 쳤을 때 영 점 일억 이거밖에 올라가는 게 없는 겁니다. 비숍의 프레이 이런 거 다 같이 이제 받으면 그 시너지 효과가 진짜 못해도 한 일억은 올라갈 거예요. 데미지 자체가. 근데 이게 최대 데미지잖아요. 이 이상으로 뜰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최대 데미지를 높여서 진힐라에서 이보다 더 높은 딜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일단 연습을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윈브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힐라에서 좀 유리하다, 유리한 직업이다 이러면은 지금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펙을 갖추기 전에 연습이라도 하면서 그 각을 먼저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고 나서 난 진짜 진힐라를 무조건적으로 깰 거야, 이런 목표가 있다 이랬을 때 아케인 어깨나 망토를 맞춰도 그때 맞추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스펙으로도 진힐라 클리어가 된다고 칩시다. 그렇게 클리어가 되면 본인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아케인 깨망을 비싼 가격에 사지 않고 파밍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판단하는 게 순서는 맞습니다. 진힐라는 제가 가본 결과 가장 중요한 거는 컨트롤이에요. 생존을 잘 해야 되고, 생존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딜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생존을 이제 숙달이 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딜이 무조건적으로 오르기는 합니다. 내가 피하느라고 바빠서 딜을 못하는 이게 생각보다 커요. 그런 연습을 통해서 일단 숙달을 시켜 놓은 다음에 그때 spec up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힐라 관련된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가능 여부 이런 거는 제가 또 따로 여쭤보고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수로와 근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핑에다가 풀탕윤의 복킬비까지 이렇게 써주셨는데, 네, 이게 본주님 최고 기록인 것 같아요. 이게 최고 기록인데 이천육십육만이 나왔습니다. max fever 갑니다.
이천이백만까지 나오긴 했어요. 이 전 기록도 본주님께서 보킬비를 쓰셨다고 했었는데 천공의 노래가 천팔백 타. 얘는 뭐 별 차이가 없네. 아니 이게 주력기 타수가 맞아? 이만 삼천오백 타. 그래, 이 정도는 나와야지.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울링 게일을 제가 좀 제대로 못 쓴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게 너무 좀 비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 스펙에서 수로 점수가 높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 확실한 건. 맥댐은 거의 다 보이는데 천노가 오히려 데미지가 더 높네요. 이건 뭔 경우야? 딜 점유율, 그러니까 타격 횟수가 이렇게 높지는 않은데 오히려 게일이 평균 데미 좀 낮고 골 때리네 상황이. 이 저번에 제가 윈부분 진행했을 때도 이런 기분이었거든요. 뭔가 지금 나사 빠져있는 그런 느낌? 오케이, 일단 이어서 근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은 근원 기록이 사 점 오조. 네, 이게 최고 기록이네요. 아이고야. <laughs> 아우, 처음부터 쉽지가 않네. 공격을 아예 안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피하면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냥 공격을 받을 때마다 막 끊겨버리는구나, 천노가. 이게 보마처럼 점프샷이 안 돼가지고 좀 불편한 느낌은 있네요, 확실히. 그냥 공격을 당할 때마다 주력기가 그냥 끊겨버리네. 생각해보면 그것도 이상하긴 해. 아, 뭐야? 아, 게일 잘못, 잘못 나갔어요. 밑 방향키가 씹혔나보다 이거. 원래 이렇게 쏘면 안 되거든요. 천노가 안 끊기고 계속해서 이제 삼십 초마다 딜을 해주면서 하울링 게일이랑 그거를 이제 잠깐 그 쉬는 시간에 쏴주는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공격이 지금 너무 끊기고 있네요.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아, 이거 씨. 와, 개오바다 진짜. 그냥 이거 쓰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다. 세 개 모일 시간이 없네. 네, 뭐 오 점 이 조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하면서도 좀 아쉽다. 뭔가 이 딜만 안 끊기고 잘 피하면서 딜을 할 수 있다 이러면은 딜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생각한 것처럼 계속 유지가 안 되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면 보스가 일로 갔어 이러면은 이제 요 딜 날려먹는 거죠. 이런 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자동으로 뭐 보스를 따라가는 그 기능이라던가 이런 식의 좀 개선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밸패나 이런 개선을 통해서 분명히 좀 바뀌어야 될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키다운 자체는 너무 좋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스킬들이 키다운 중에 써지질 않아요. 윈브가 정말 좀 좋아지려면은 이런 스킬들을 주력기를 쓰는 동시에 써지게끔 해준다거나 뭔가 이런 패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좋다라는 이런 느낌보다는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더 큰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현재. 네, 일단 셔츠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나 서버의 이백사십칠 윈브 셔츠님이셨고요. 로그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